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한옥마을 집짓기를 할 거고요. 네, 오늘은 이쁘게 한복을 차려 입어봤습니다. 어떠신지, 이쁘신지, 그런 건지. 네, 지금부터 한옥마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 사람이 덜 왔어도 우린 자원을 캐고 빨리 시작해야 되니까. 자, 자원 캐로 출발. 제 서버 이제 스폰 돼요. 나무 캐러 갑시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일부러 나무랑 이런 거 많은 곳에 지역을 찾았어요. 최초의 나무. <clears throat> 딴딴딴딴딴. 나무 캐면 좀 님들 이거 좀 그거 좀 해줘요. 묘목 심기. 센스가 있는 당신들은 해줄 거예요. 딴딴딴딴딴. 버전 묻지 마시고 게시글 읽으세요. 딴딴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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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싸, 신난다. 간만에 건축이라니. 신나, 신나. 제가 아주 아주 이쁜 한옥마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땅 좀 자리 맡으러 가야 되는데. 화질이 이상하다고요? 제게? 내 거가 이상해요? 내게 이상하다는 소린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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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됐어, 됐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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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오늘은 건축이기 때문에 나무를 20개를 캐는 게 아니라요. 한 세트 정도 캐놓고, 아, 이제 좀 건축 좀 해볼까? 이러면서 막 하는 거예요. 아셨죠? 아, 진짜 겨울나무 너무 커서 문제임. 꼭 이렇게 나무를 쌓고 올라가야 됨. 오키님 스티커 5개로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이렇게 묘목을 딱 심어주고, 센스가 있는 사람이라면 유리도 있어야 돼. 창문 만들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나무 캐주시고요. 왜요? 저 건축 잘하는데 지금 어머, 눈 온당. 네, 눈지형인가 본가. 겨울이니까 당연하지. 좋았어. 유리 챙기고. 뭐가 최소지? 아, 이거다. 일단, 네, 모래 캐주고요. 유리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기본 자원 좀 모으고 건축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옥에 유리해야지 어쩔 수 없잖아요. 여긴 창호지가 없는데. 아, 이님들이 내 한옥 건축물을 못 봐서 지금, 에이, 빠져가지고. 저 한옥 됐다 잘 짓거든요. 아프리카 서버에 한옥마을 만들었거든요. 어디서 사람 건축력을, 어씨, 테스트하고 있어, 이 새끼들, 이 새끼. <laughs> 네, 마크엔 창호지가 없어서 유리판으로 대체할 거예요. 딴딴딴 딴딴. 기본 자원을 캐줍니다. 양털은 구하기 힘드니까 할 수 있으면 눈블럭으로 하려고 전 눈을 캘 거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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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할인 신청하시면 25명까지 리버님이 해주시고 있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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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눈, 눈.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후! 깨졌어! 눈덩이, 눈덩이. 눈덩이란? 근데 이쁘지? 귀엽지? 사랑스럽지? 너무 이쁘지? 한복 입었지? <laughs> 따단딴 따단딴. 이거 꼭 1인 1집이 아니어도 돼요. 두세 명이 같이 살아도 상관없는데.
먹을 거. 제 닉스 쓰는 건 상관이 없지만 저인 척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 그거 없나? 점토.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따다단, 딴딴. 점토가 안 보이네. 아, 영어로 쓰면 안 되지. 아, 스팀니 스티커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뭔 내기요, 이거? 딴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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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흰 나무 캐야지. 검은 나무 다 캤으니까. 스팀니 스티커 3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 역시 흰 나무는 이뻐 이뻐. 정품은 샀는데 마크 멀티는 어떻게 해요? 네이버에 멀티 하는 방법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활이 안 돼 있는 서버 찾아서, 아, 뭐라는 거야? 찾으셔서 그 주소에 도메인 주소 넣으시면 돼요. 저 돌만 캘 거예요. 광물은. 흰나무임. 봐요. 흰나무, 까만 나무, 그냥 나무. 흰나무, 까만 나무, 그냥 나무. <laughs> 제 기준에선 그렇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파일이. 히히. 좋았어. 나무는 끝까지 캐고. 좋아, 좋아. 도끼가 뽀가졌네요. 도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나무를 많이 캐야 되는데 돌도 없네? 나한테 뭘 던진 거지? 이야, 감사합니다. 만들 필요가 없었네. 주시네. 아니면 활이 신청하실 때 아이디 틀리신 걸 거예요. 저는 활이 해드렸는데. 내 거. 좋았어. 이것도 내 거, 내 거, 다 내 거. 나무 다 내 거, 다 니 거, 내 거. 니 것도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따단, 딴, 따다단. 네, 서버 주소는 쪽지로고요. 네, 등급이 안 되시면 신청 자체를 못 하세요. 딴, 딴. 당연히 정품만 되죠. 딴.
따라란. 오늘은 25인이요. 아직 자리 좀 많이 남은 것 같던데. 생각보다. 좋았어. 일단 자리마트로 가야 되는데. 흰나무 좀만 캐고 자리마트로 가겠습니다. 따단다단단단단단단단단. 좋았어. 요차! 뚜루루빠빠. 사과 없나? 떨어진 사과? 아, 밤 되면 큰일 나는데. 앞이 안 보이는 저란 야맹증 있는 여자는 길을 못 찾겠군. 딴딴딴딴딴딴. 아, 어디야지, 한옥? 어디 지으면 잘 지었다고 소문날까요? 딴. 일단 흰나무를 다 바꾸고. 좋았어, 좋았어. 아, 가장 밝겠네. 아, 목탄이 없어서. 아, 목탄이 없다는 걸 깜빡했다. 아, 큰일 났네. 앞이 보이지 않아? 하나도 앞이 안 보여. 큰일 났어. 어떡하지? 좋았어. 제 집은 이 크기로 할 거고요. 좋았어, 좋았어. 이야, 집 대따 크다. 저 혼자 사는 집이에요. 쩔죠. 그리고 조합대 설치 어디에 놓지? 여기, 여기. 그리고 아, 돌이 없구나. 저 곡괭이 있으니까 돌 좀 캐러 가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되지? 돌 캐러 여기로 갈까? 밤이라서 안 보이는데. 돌 9개 정도만 캐면 되는데. 누가 나 대신 캐주실 착하신 분을 찾습니다. 이러면서. 안 보이지만 좀만 참아주세요. 목탄 금방 만들게요. 돌 좀만 캐고 좀만 기다려줘. 딴, 딴, 따단. 딴. 돌 언제 나오지? 이건, 아, 돌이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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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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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잠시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앞이 안 보여서. 등급 안 되시면 신청 자체를 못 하신다고 제가 말해드렸어요. 드디어 화로 만들 수 있고. 화로 만들고 여기다가 바로 나무 구워주고. 오. 여기서 돌을 좀 캐도록 하겠습니다. 딴, 딴, 따단. 네, 등급은 당일 등업 안 해드려요. 등업은 제가 맡고 있는 소관이기 때문에 안 해드려요. 키키키키. 따다다단, 따다다단. 님들 드디어 유튜브 뷰가 벌써, 그거 알아요? 벌써 YouTube 뷰가 100만 뷰! 따라라란, 따다단, 따다다단, 따다단, 짠! 유튜브 100만 뷰랑 유튜브 구독자 10,000명을 드디어 넘었습니다. 지금 이거 녹화본으로 보고 계신 유튜브 분들 사랑합니다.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어? 아니 뭐야 이 분위기 못 맞추는 이 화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하는 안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로가 분위기 못 맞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뭐야. 날 안 도와준다고. 나쁜 놈 새끼. 자, 일단 그러면 짝대기를 만들어주고요. 네, 짝대기에 목탄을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하고 일단 화로 떼가고. 모바일 못 보는 거는 저작권 문제 때문이라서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고 제가 올리고 10분 만에 보려고 하면 못 봐요. 영상 올리고 3시간 지나야지 볼 수 있어요. 모바일들 영상 덜 올라가는데 자꾸 보려고 하니까 못 보지. 저 베비덴지 오렌지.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철도 안 나오네. 딴따란딴딴. 철 좀 구해가서 나무 좀 깎으려고 했는데 그게 모바일로 못 보는 게 가끔 다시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저작권 문제라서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이 뭐야 이 자갈들. 스티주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따라딴딴 따라따따따라따뚜루빠빠. 돌 얼마 겠지? 돌 2세트 캐고 나가야지. 지붕 2세트면 되려나? 데뷔된 지 오렌지라니까. 동구루, 동구루. 아! 철이 있으려나? 뭔가 나올 것 같아. 님들 여기 뭐 나올 것 같아요. 겁나요. 어떡해요? 헉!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다고. 살려줘. 칼. 아, 비노님 스티커 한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구장님 서포터 고마워요. 아, 뾰! 난 절대 죽지 않지. 난 아주 강력하지. 제가 이겼네요. 딴. 아, 아씨, 또 있네. 덤벼, 이 새끼야. 씨, 작은 한 소를 쉽게 보면 잣대는 거야. 철구했어. 신난다. <laughs> 아, creeper 오면 내가 끝장나겠다. <laughs> 안 돼요, creeper는. 비너님 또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어! 넌 말하면 나타나는 아이구나. 도망갈 거야. 철 더 있네. 딴, 딴, 딴. 딴 거는 박쥐? 박쥐. 고기. 먹는 거. 그거 먹는 거. 석탄. 어예, 석탄, 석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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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이 새끼야. 너 같은 놈은 내가, 어? 이 새끼 어디서, 이씨, 가만히 있네, 이씨. 사람을 건드려, 이씨. 석탄 캐야 되는데, 이씨. 또 누가 화살 쏘는데, 이 새끼. 거기 한 마리 더 있어. 오, 어여와. 싸워주지. 넌 이미 죽어있다.
좋았어. 딴, 딴. 님도 이거 보여요? 저 많이 아파요. 이게 뭐야? 내 등에 화살 꽂혔어. 아, 개 아파요. 이거 어떡해? <laughs> 완전 아픈데. 뭐 온다. 스폰 가야지. 헤헤. 내 집터 어디지? 아, 여기다. 와, 누가 초박아줬어. 내 집터라고. 왜 집이 터져 있는 것 같지? 집이 터져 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내 집 같은데. 너 누구니? 여기 내 집인데? 너네 가서 빨리 건축해. 딴따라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어떻게 지어야 되더라? 일단 화로 더 만들고, 화로에 모래 좀 굽고요. 석탄 4개. 여기도 철 좀 굽고. 좋았어. 딴딴딴딴딴딴딴딴. 제 집에서 10칸 떨어져 주세요. 딴딴.